어제 하루 종일 지금 장맛비가 내렸어.
응.
이게 봐봐.
왜?
토마토가 이제 터졌어.
어? 거기 왜 그래?
어? 토마토가 이렇게 터졌단 말이야.
응? 터졌어?
어, 이, 이게 이제 열과 현상이라고 그래서, 어?
한 번씩 그러잖아, 여기.
토마토가, 토마토나 수박도 그렇고 오이도 그렇고 해야 돼, 수확해야지. 두, 한 모종, 한 구멍당 두 개씩 심어져 있는 거거든.
어, 이렇게 두 개였구나.
응. 응.
어, 향, 음, 샐러리 향 봐.
응? 샐러드 향 나오지.
음,
응? 그래서 이걸 그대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음, 샐러드에 넣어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
그 어떤 걸,
어제 그제 그제 내가 이거 따자고 했잖아.
뭐, 응.
근데 자기가 지금 여기 끝에까지 다 빨갛게 익혀가지고 한꺼번에 따자고 했었지.
같이 따자고. 어, 어.
보기에는 지금 이뻐 보여. 근데 오늘 아, 어제 하루 종일 지금 장맛비가 내렸어.
너무 예쁜데. 응.
이게 봐봐.
왜?
토마토가 이제 터졌어.
어? 거기 왜 그래?
어? 토마토가 이렇게 터졌단 말이야.
응? 터졌어?
어, 이, 이게 이제 열과 현상이라고 그래서, 어?
한 번씩 그러잖아, 여기.
토마토가, 토마토나 수박도 그렇고, 음, 평상시 물을 많이 머금고 있으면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장마가 오기 전에 좀 이제 통상 우리나라 땅들이 많이 말라. 어? 마르기 때문에 그러다가 갑자기 장마에 의해서 물이 많이 들어오잖아. 그러면 이렇게 껍질이 터져버린다고.
아, 물을 너무 많이 흡수해서 장마 때 보통 이러잖아.
어, 물을 너무 많이 흡수하니까. 장마 때. 그래서 그 전에 내가 그 전날 내가 따가서 차라리 따서 먹어버리라 그랬잖아. 근데 이렇게 늦게 따면, 장마 기간에 늦게 따잖아.
아,
이렇게 다 터져버린다고.
아, 그럼 장마 아니었으면 괜찮은데 장마 비 때문에 지금 좀 익었던 게 너무 물을 많이 먹었구나.
어, 어. 그렇지. 이제 그런 걸 예방하려면 여기다가 이제 그 북을 줘가지고, 음, 비가 빨리 여기 안 스며들게 하거나, 응?
어, 어,
어, 어떤 조치를 해주면 되겠지. 뭐 여기에 뭐 칼슘이 부족해서 터진다는 그런 말도 있고, 질소질이 너무 많아서 터진다는 말이 있는데 우리는 그걸 잘 몰라.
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또 꼭 비 오면 터지니까.
주말랑 유장에서. 그렇지. 비 오면 터지니까 빗물이 잘 안 들어가게 하거나 아니면, 어, 비가 많이 오기 전에 땅을 건조하지 않게 해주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나마 비닐 멀칭을 해놓으면 땅이 빨리 건조해지지 않아. 그다음 비도 많이 안 들어가니까.
음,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해준 상태에서 장마를 맞으면 그나마 좀 덜 터지지.
비닐 멀칭에다가 토마토를 심어야 되는구나.
그렇지. 근데 이제 이미 심어놔 버렸잖아.
응, 빨리 따야 돼.
이렇게 할 게 없으니까 가장 빨리 따는 방법밖에 없어.
빨리 따야 돼.
어, 올 때마다.
빨개, 아, 그럼 이거다. 장마 기간이 됐다 그러면은 조금만 익어도 그냥 따버리는 게 낫겠다.
어, 따가지고 이제 후숙해서 먹어야지. 괜히,
그냥 장마 기간 아니면 빨갛게 키워도 되고, 그거네.
어, 터져버리면 아깝잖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봐봐.
장마,
이제 막, 이제 달똥말똥 하잖아.
어.
어, 이런 것도 딱 그냥 장마 기간에는, 어, 어, 이렇게 이제 완전히
그래도 장마 기간에는 따는 게 낫다.
아, 그것도 약간 익었잖아.
초록색에서, 어, 이것도 이걸 긋잖아. 이건 또 따.
이것도, 이것도 따는 게 낫겠다. 이거 뭐 며칠만 기다리면 그냥 다 터져 열과돼 버리겠네.
따가지고, 응? 이렇게 터지느니 이렇게 후숙시켜서 먹는 게 훨 낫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 어, 그게 낫겠다.
응? 이거 놔두면 이제 나가면 좀 이렇게 빨갛게 익어.
아깝다.
이런 것도 이렇게 빨갛게 익으니까.
그러니까. 어, 우린 보통 완숙해서 먹는 스타일인데 장마 기간에는 좀 빨리 따야겠다.
어. 빨리 따는 게 좋아.
어.
여기도
음, 조금만 노래진 것도 방울토마토도 다 따야겠다.
다 따버려야 돼. 괜히 늦어지면 여기.
음, 방금도
여기는 여기도 따자.
그것도 따자. 그 옆에도 따고.
어차피 내가 이제 출장 나가면 또 모르니까.
어, 또 여기 옆에 두 개.
어디? 어, 여기도 익었네.
엄청 큰 거. 그것도 분명히 열과 될 것 같아.
응. 그래서 따서 빨리 따버리는 게 좋아.
그래, 아우, 여기도 하나 더 따자.
어디?
이것도 좀 살짝 노란 것도.
이거?
어.
아, 이거 좀 놔도 될 것 같은데?
그래?
응, 너무, 어, 어.
한 사 일 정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됐고, 그 다음에
바람에 쓰러지니까 지지대를 좀 세게 해야지.
여기, 어, 여기도 이제, 아니, 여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였잖아.
또, 어, 여기 너무 크다. 치료해봐.
어, 여기서 이제 잘라줘야 되는 거지.
어, 그러면 적심해버리는 거야?
어, 적심해 버리는 거지. 더 이상, 응.
아, 거기 위에를 생각 좀 잘라보. 그게 적심이지, 이제.
어, 더 이상 이제,
말로만 했는데. 그게 칠화방이야, 꼭대기가?
어, 어, 칠화방. 아, 이게, 이게 칠화방.
어, 그니까.
어, 꼭대기에서 이제 잘라버리는 거지.
와, 칠화방 진짜 자기 키를 넘었네.
아니, 손이 다니까.
그래서 보통 여자들이 키우면 육화방 정도, 키에만 맞을 정도 하는구나.
어, 그럴 수도 있겠네. 응, 응.
음. 키 큰 사람은 팔화방 해도 되겠네.
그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김에 또
아, 고추도 따야겠다.
고추도,
고추도 많이 따자.
고추도 장마 기간에 놔두면 내가 모르는 이제 병들이 올 수도 있으니까
병이 올 수 있잖아. 그래. 최대한 말, 많이 따는 게 낫겠다.
최대한 빨리 따서, 우리는 이제 풋고추니까
어차피 먹을 거니까. 금방 먹으니까.
고추를 딸 거니까 미리미리 따버리는 게 좋아.
어제 오지 않았어?
어?
어제 그제 왔나?
그제 왔지. 어제 새벽.
정말 또 그 사이에 많이, 너무 많이 익었다. 고추 대잔치다.
풋고추 따먹을 때는,
진짜 겨순제거 안 하니까 엄청 열리는구나, 풋고추가.
응? 이제 홍고추로 따먹을 것 같으면 뭐 열심히 하겠지만 우리는
앉아서 봐봐, 밑에 엄청 많아. 와, 그냥 다 따자.
좀 그래야 될 것 같아.
너무 빨리 자라니까.
응. 그리고 추비를 해놔서 이제
응. 어, 그치. 옆에 구멍 여기 추비해놨지.
더, 더 잘 자랄 거야.
아, 맞다. 최근에 추비했으니까.
응.
고추 다섯 개인데 진짜 넘친다, 먹기에.
응? 저쪽 건너편에도 따야 돼. 거기 있어?
이쪽도 많지.
한 가정에 고추, 풋고추를 먹을 것 같으면 이렇게 다섯 개만 심어도 많지 많아.
남지. 너무 많지.
우리가 이제 풋고추를 좋아하니까.
진짜 당조고추 색깔 특이하다.
응?
당조고추가 당에 좋아?
응, 당뇨 조절 고추잖아.
어, 뭐 고추 자체가 얼마나 당뇨를 올릴까?
아, 이게 다른 고추보다 원래 채소들이, 채소들이 당을 좀 조절하는 기능이 있긴 한데, 특히나 이 당뇨 조절 고추는, 음, 당뇨 조절 효능, 효능 능력이 좋대.
어, 그래서 이름이 당조고추겠지.
음, 그래서 당조 고추야.
당 조절이네.
당 조절 고추. 그래서 당조 고추야.
아, 진짜 그러네. 그래서 당조네.
아, 그래서 이틀 만에 또 이만큼 땄다.
어, 몰랐다.
응? 그제 우리가 이거 이제 비 막 많이 온다 그래서 비가림 설치를 해놨잖아.
응,
비가림 막 설치를.
응.
응? 여기 와서 봐봐.
나비가 들어갔어.
여기서 보면 지금 이제 안에는 비가 하나도 안 들어갔어.
어, 그렇지.
어, 안에, 어?
가림막에는 비 엄청 왔는데.
음, 그래서 지금 잘 자라고 있잖아.
어,
어? 이따 해저름쯤이나 어, 내일 되면 다시 또 수확해도 될 정도로 지금 많이 자랐어.
어.
어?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대로
어제 친구들이 다 따가버렸. 아니, 그제 비 오기 전에.
어, 다 따갔지. 근데 우리는 이제 이걸 또, 또 따먹어야 되니까.
어, 근데도 또 잘 자랐다. 물을 줘야지.
어?
비를 안 맞았으니까.
아, 비. 여기서 이제 옆으로 해서도 비가 많이 들어가. 옆으로 해서 땅 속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장마 기간에는 물을 줄 필요 없어.
아, 장마에 직접 맞지 않아도.
어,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고 수확할 때만 걷고 수확하고 다시 내려놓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어, 어, 그렇구나. 야, 진짜 이거 잘 해놨네. 비 많이 오기 직전에.
음, 음.
말짱하네.
멀쩡하지?
진짜 되게 튼튼하게 지어졌나 봐.
<laughs>
와, 여름에도 이래서 상추가 풍성했구나, 맨날.
야, 공심채 다 나왔다.
아, 공심채 비 맞고 엄청 잘 자랐다.
음,
여기가 동남아인 줄 아나 봐.
그러게.
어, 진짜.
응? 잘 자라고 있어.
얘네들이 비를, 장마비를 맞으니까 진짜 잘 자랐다.
음.
와, 어.
엄청 잘 나왔네. 다 나왔네. 그지? 그럼 뿌려놓은 자리로 해서.
그러니까 전체가 다 나왔다.
응. 야.
그럼 그냥 이대로 놔두고 삼십 일 있으면 수확이구나.
음, 음. 잘 자랐다, 진짜. 공심채, 이쁘게.
수확할 때가 된 거야?
음.
샐러리는 이렇게 무성애가 일찍
와, 샐러리가 엄청 무성해졌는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수확을 하는 거야?
해야 돼. 수확해야지. 한 모종, 한 구멍당 두 개씩 심어져 있는 거거든.
아, 이렇게 두 개였구나.
응. 음.
어, 향, 샐러리 향 봐.
응? 샐러드 향 많이 나지.
음,
응? 그래서
어, 어떤 걸 먹는 거야? 우리 마트에서 사는 게 어떤 거야?
마트에 사는 것들은 이 이제 밑에 있는 안에 있는 그 신선한, 신선한 향 끝내준다.
어우, 향 봐. 음.
응.
와.
이렇게 해서 갖고 와야지.
그래갖고 아니, 또 겉에 이런 거는 안 먹어야지. 거친 거.
아, 여기 있는데 대신 대는, 대는 먹고 이파리는 이거?
한번 떼봐, 떼봐. 응.
돼.
어, 속이 깨끗하네.
응. 이거 그냥 그대로잖아. 그냥 샐러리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샐러드에 들어가잖아. 이렇게 다 채, 채, 채 썰어서.
아, 그래서 깨끗한 데만 먹어야겠다. 이 밑에 연한 데.
음.
음, 이쪽 건 먹어야겠구나. 너무 아무것도 안 해서 터프하다.
음. 이쪽도 이것도
다 껍질은 버리고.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예전에 자기가 샐러리 해온 거는 되게 약, 좀 더 작았던 거.
아, 그때는 미리미리 따다 먹었을 때고, 여기 이제 통째로, 음, 이제 통으로 따다 먹는 거잖아.
지금 한 번도 안 따고, 아,
통으로.
어, 이게 좀 깨끗하고 좋으네.
이렇게 해서 두 개.
이렇게, 어, 샐러리도 다 작게 썰어서 향으로 샐러드 먹어야겠다.
음, 샐러리로 해서. 음, 샐러, 샐러드에 샐러리가 들어가는 거지. <laughs>
음, 그냥 찍어서.
어, 수확한 샐러리를 이제 집에서 정리를 해가지고,
음, 맛있게 샐러드에 넣어서 먹자.
어, 음, 향이 벌써 여기까지 나온다, 향이.
냉장고에.
이거를 그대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음, 샐러드에 넣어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
어, 이거 보라색 꽃은 뭐야? 처음 보는 꽃이야. 나비도 막 오고.
이거 <laughs> 적치커리, 적치커리, 적치커리 꽃이야.
치커리 하나 심어놨잖아.
어, 하나씩만 하는데 이제 꽃대가 올라와서 이제 꽃이 피는데 되게 이뻐.
하나 심어놔서 하나에. 웬일이야. 꽃이 예뻐.
어, 지금 뽑아버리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깜짝 놀랐어. 아니, 그냥, 그냥 옆으로 쳐져 있었는데 하나.
음, 어, 꽃이 이쁘니까 뭐 꼭 감상해. 네, 상추꽃이 이렇게 피긴 하는데, 음, 이걸 이제 시, 저기 여러 농장에서는 이제 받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상추 씨는 워낙, 워낙 좋은 씨들이 많이 나와.
오, 아, 상추꽃까지 보네. 아유, 그래, 상추는. 그래.
그래서 상추 나는 이거 싹 뽑아버리고, 궁채나무는 안 할 거지, 저기.
응. 어, 공채가 두껍지가 않아서
궁채나무는 안 할 거니까 이거 싹 뽑아버리고 이제 이 자리에다가 다시 양배추, 여기다 양배추 이제 가을 양배추 심어야 되니까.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하고. 양배추 심을 거야? 가을 양배추? 음, 의외의 꽃을 갑자기 만났네.